네, 하이패스 룸미러 교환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. 현대 모비스 순정품을 주로 전문으로 취급하고 있고요. 쌍용, 쉐보레, 삼성 수입차 장착도 전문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전기차 아이오닉 5 차량의 하이패스 룸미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아이오닉 5 전기차가 있는데요. 아이오닉 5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아무 하이패스나 장착하면 안 됩니다. 50% 감면받는 하이패스 기능이 탑재된 제품을 장착해야 됩니다. 여기 지금 아이오닉 5에 장착 가능한 3버튼 버튼에 LED blue가 들어오는 고급형으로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. 이 제품을 아이오닉 5에 장착이 가능한데요. 야간에 눈부심 방지 ECM 기능과 하이패스 모드, 그 다음 버튼 LED 이렇게 장착이 되십니다. 그리고 장착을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잠깐 이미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아이오닉 5 전기차가 있는데요. 실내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커버가 있고 룸미러가 달려 있는데요. 기존에 ECM이 안 달린 차는 일반 미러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을 장착하게 되면 눈부심과 하이패스 기능을 두 가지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커버를 탈착하게 되면 기존에 룸미러를 걸 수 있는 브라켓이 있고 여기에 카메라가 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커넥터가 있는데요. 여기에 마이너스 선과 플러스 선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저희 글라스존에 이 아이오닉 5 룸미러를 구입하시게 되면 저희가 구성품은 하이패스 룸미러, 그 다음에 룸미러를 풀고 조일 수 있는 별렌치, 그 다음에 테이프 마감을 할 수 있는 별렌치를 동봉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운전자는 뭘 준비를 해야 되냐? 운전자는 라이터만 있으면 됩니다. 라이터만 있으면 이 아이오닉 5 하이패스 룸미러를 자가로 장착할 수 있습니다. 굳이 용품점이나 이런 데 가셔서 장착비를 많이 주고 장착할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장착된 모습이 보이죠. 굉장히 깔끔하죠. 네, 이렇게 저희 글라스존에서도 이렇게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물론 장착 비용은 있고요. 장착을 아예 못 하시는 분은 서울, 경기도는 예약을 주시면 저희가 순회, 출장 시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차량 출고 시 딜러라든가 도로공사 임대용을 하지 마시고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요즘은 차를 구매 시 열차단 썬팅을 높은 걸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간혹 임대용을 쓰시다가 6개월도 못 가서 교체하시는데 그 이유는 이 열차단 션팅을 높게 하게 되면 통신이 잘 안됩니다. 하지만 이 현대 모비스 정품은 이쪽에 보시면, 여기 보시면 안테나가 굉장히 큰데요. 이건 패시브 방식 안테나입니다. 그 패시브 방식 안테나는 뭐냐면 전기를 받아서 신호를 강제로 쏘는 방식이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요금 정상소에 안테나에 가까이 가기 전에 미리 이 안테나에서 계속 도로공사 안테나에 전파를 쏩니다. 그래서 가기 전에 미리 통신이 되기 때문에 수신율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리고요. 임대용이나 도로공사용은 그냥 가까이 가야 인식하는 방식입니다. 그 앞에 바로 코앞에 가야 수신을 하기 때문에 좀 빠른 속도로 지나가면 통신이 잘 안되고, 또한 그 차량 다 운전자마다 다르지만 열차단 센싱이 많이 된 차량은 불량률이 그만큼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이 제품은 그 어떤 션팅을 해도 뭐 V쿨, 후퍼옵틱, 열차단이 뭐 90%, 100% 이런 걸 해도 이거는 다 모든 문제 없이 통신이 된다는 거 제가 또 팁을 하나 드렸습니다. 자, 지금 저희 글라스존에서 지금 봄맞이 이벤트를 준비 중이기 때문에 지금 이번 기회에 제품을 구매하시면 장착 설명도 도와드리고 아주 손쉽게 자가 장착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 글라스존에서 아이오닉 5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 설명을 드렸습니다. 네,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